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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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비지니스 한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제오 화 오월입니다. 그래서 오월에 제일 바쁘신 분들이 누구일까 고민을 했었는데 역시 농사를 짓고 있는 우리 농업인들이 제일 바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농업과 관련된 시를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흔히들 우리는 농업은 사양산업이고 또 이미 일 차 산업으로서 앞으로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농업은 굉장히 뒤처져 있는 산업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과거 당나라 때에도 우리 농업에 대한 중시는 계속되어 왔습니다. 그렇지만은 지금 시대나 그때나 역시 농민들에게는 그 피와 땀이 결국에 착취의 대상이 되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당나라 때 이신이 지은 민농이라는 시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 바쁜 영농철을 맞이해서 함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시는 민농이라고 하는 이 근심할 민자입니다. 그래서 농업을 근심한다. 아니면 농업을 애처롭게 생각을 한다. 또는 우리가 농촌을 근심한다. 아니면 우리 농민을 애처롭게 본다. 농민을 불쌍히 여긴다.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결국에 이 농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. 농업인으로만 볼 것인가? 아니면 우리 삼농으로서 농업, 농촌, 농민 이렇게 세 분야를 골고루 아마 이 시인은 걱정을 하면서 쓰지 않았을까 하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이신이라고 하는 이 재상까지 올랐던 아주 높은 벼슬까지 올랐던 이, 이, 이신은 왜 이 민농이라는 시를 지었을까요? 결국 이 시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본다라면은 이 시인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들여다보실까요? 민농 춘중 일리수 치우쇼 완크즈 스하이 우센티엔 농후 요어스.
이 민농에 또 이 부가 있습니다. 추허르 땅우 한띠 허 샤투 쉐이즈 반중찬 릴리지에 신쿠. 자, 중국어로 다 읽어드렸지만은 우리가 한자를 안다라면은 굉장히 쉽게 해석이 되리라고 봅니다. 춘종 일립소. 자, 춘, 봄춘자 아닙니까? 지금 바로 이 시기 오월달 이 봄에 종, 씨를 뿌립니다. 일리수. 이 우리 종자 하나 하나를 뿌렸는데 치우쇼. 자, 가을 추수, 가을에 추수를 하는데 만과자, 만 개의 이 나달들이 열렸습니다. 자, 종자 한 알이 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많은 열매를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. 그런데 스하해, 사해, 사해에 무한전, 한전, 이 쉬는 농토가 없는 거예요. 사해에 파도 모두 다 경작을 했기 때문에 쉬는 농토가 없는데 농부 유아사라. 농부는 아사지경까지 간 것과 비슷하다. 결국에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은 다 소작료로 뺏기고 농부는 세금 내고 하니까 아사지경까지 이르렀다라는 이 현실을 반영한 시를 쓴 겁니다, 시인은. 그리고 제 민농의 제 이 부를 한번 보실까요? 주허르 땅우, 이 호미서자입니다. 벼화자. 그 호미를 들고 결국에 농작업을 하느라고 일당 아주 그 점심때까지 뼈 빠지게 일을 한 겁니다. 한띠 흐샤투. 이 땀이 막 떨어지는데 땀, 땅에 막 땀이 떨어질 정도로 이 긴긴 여름날 정오까지 일을 한 겁니다. 그런데 쉐이즈 반중찬, 누가 알겠느냐? 이 우리 밥 한 공기 안에 있는 이 밥 판중찬, 밥 공기 안에 있는 이 밥이 릴립 개신고라. 한알 한알이 모두 개자 아닙니까? 모두 다 신고, 신쿠. 이 뼈와 땀과 눈물의 범벅이 됐던 이 고생에 나온 결과다. 이런 것을 누가 알겠느냐 하고 시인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시대는 굉장히 풍족한 시대입니다. 우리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지난 사월 달에는 에프에이오 그 세계 식량기구에서는 앞으로 식량 수출이 어려워질 것이다. 각 나라들이 수출 금지 조치로 인해서 식량 수출이 되지 않음으로써 식량 수입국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거다라고 예언을 했었습니다. 예견을 했었죠. 우리나라는 지금 이십삼 퍼센트의 식량 자급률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에 달하는 우리 쌀 자급을 하고 있죠. 결국 지난 이월 하순에 저희 코로나십구가 확산이 되었을 때 대한민국은 사재기가 이, 삼 일밖에 없었습니다. 그때 잠시 쌀이 이 많이 팔려나갔었습니다. 그 이후부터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우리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데 식량이 안전하게 잘 공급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이 코로나십구도 잘 극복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결국 코로나십구에 큰 일을 했던 것도 우리 농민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써 우리가 식량 안보, 식량을 잘 생산해 왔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. 그런데 당나라 때나 지금이나 우리 농업인에 대한 홀시, 경시 현상은 똑같다라고 봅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이 민농이라는 시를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가 밥 한 톨, 또 우리가 채소, 과일을 먹을 때 이것을 생산한 농민들을 생각해 본다라면은 더 우리가 앞으로 농업, 농촌, 농민에 대한 이 마음이 더 감사의 마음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이 제가 처음 중국에 갔을 때 간판에 민이슈 웨이티엔이라는 그 글자가 크게 간판에 써 있었습니다.
国以民为本,民以食为天이라는 뜻이었는데, 그 글자였는데, 국가는 백성을 근본으로 삼아야 되고 백성은 바로 먹는 것, 식량을 하늘로 여긴다라는 뜻이었습니다. 지금 이 코로나십구로 약 백구십여 개 나라에서 취하고 있는 정책은 일부 국가에서는 국민의 건강보다는 경제 활성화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생명과 경제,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? 결국 우리는 농업과 또 우리 경제, 건강이라고 하는 것을 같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어느 걸 선택을 해야 될까요? 트럼프는 경제를 선택을 했습니다. 우리는 생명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 국이민위본, 국가는 백성을 근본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이 뜻을 깊게 새겨본다라면은 각 나라의 선택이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를 다시 한번 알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자, 오늘 민농이라는 이 이신 시인이 지은 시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민농 춘중 일리수 치우쇼 완크즈 스하이 우센티엔 농후有饿死锄禾日当午，汗滴禾下土。谁知盘中餐，粒粒皆辛苦。 자, 粒粒皆辛苦, 릴립계 신고. 이것은 트럼프 외손녀 딸이 외웠던 그 시입니다. 내용은 모르고 아마 외웠겠지만은 이 시의 가장 핵심 포인트, 우리가 한날 한날이 모두 농민의 피와 땀의 결정체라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대도시 집단 생활의 폐해가 나타났듯이 앞으로 쾌적한 농촌, 살기 좋은 농업, 농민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지니스 한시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